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현대고 팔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떤 숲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기 이전과 이후. 산업혁명 됐죠? 그 다음 대기오염 규제한 이후에 채집한 후추나방 중 흰색과 검은색의 개체수. 대기오염 규제. 대기오염 규제 됐죠? 볼게요. 산업혁명 이전과 이후. 대기오염 규제. 그죠? 그 이후. 됐죠? 갑시다. 살짝 해석하면, 해석하면 산업혁명 어마어마했죠? 됐죠? 공기가 더러워졌겠죠? 그죠? 그래서 공기가 깨끗할 때는, 깨끗할 때는 됐죠? 검은색이 눈에 많이 띕니다. 새한테 많이 잡아먹혀요. 흰색이 좀 더 살아남는 거야. 됐죠? 자, 이후 공기가 더러워졌죠? 그죠? 시커매졌죠? 그죠? 그러면 검정 눈에 잘 안 띄어요. 흰 게 많이 띄어. 많이 잡아먹혀. 됐죠? 됐죠? 다시 이제 규제를 했더니 공기가 조금 깨끗해졌죠? 다시. 그죠? 되겠지? 그랬더니 검정이 눈에 띄어. 잡아먹혀. 그죠? 살아남겠죠? 그죠? 이렇게 해석될까요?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죠. 갑니다. 갑니다. 자, 기억번에 산업혁명 이전에 새들은 흰나방을 먹지 않았다고? 먹어요. 어, 먹는데, 먹는데 눈에 띄는 걸 먼저 먹겠지. 그죠? 눈에 좀 덜 띄었으니까. 그죠? 좀 덜 먹었겠죠. 그죠? 그죠? 틀린 말. 이 번 대기의, 죄송합니다. 변화입니다. 못합니다. 변화는 후추나방의 색깔에 대한 자연 선택의 방향에 영향을 주었다. 그렇죠. 그렇죠. 되겠지? 후추나방의 색깔에 대한 자연 선택에 영향을 주었다. 그렇죠? 그렇죠. 자, 디귿번에 대기오염이 심각해지면서 흰색 후추나방이 살아남기에 불리했죠. 불리. 어, 오염이 심각해지면 시커매지니까 대기가. 그죠? 흰색이 눈에 띄니까 많이 잡아먹혔겠죠. 그죠? 됐어? 불리했습니다. 분리. 됐죠? 정답은 니은. 되겠죠? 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현대고 팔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